지금 보실 공간은 지제역 반도체밸리 해링턴 플레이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타입입니다. 총 1209세대 중 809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세대 구성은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채광과 통풍이 탁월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선호도가 높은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타입, 발코니 확장형 모델룸을 함께 보시죠. 먼저 첫인상부터 마음에 쏙 드는 현관입니다. 현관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라 깔끔하면서 관리하시기도 편하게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신발장을 보실까요? 정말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온가족 신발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은 바로 현관 팬트리입니다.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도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고요. 부피가 큰 생활용품이나 골프백 등 취미용품도 여유롭게 수납하실 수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의 포인트가 되어주는 현관 중문도 같이 보시죠. 현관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우아한 디자인은 물론 소음과 외부 먼지 차단 그리고 단열 효과까지 있어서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실 거예요. 또 일괄소등 스위치는 세대 내부 전기, 가스는 물론 엘리베이터 콜 기능, 방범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터치 한 번으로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공간도 같이 가보실까요? 다음은 항상 쾌적하게 유지되는 욕실입니다. 가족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라 더욱 세심하게 신경을 썼는데요. 먼저 거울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수납형 욕조를 보실 수 있는데요. 간단한 수납용품은 물론 반신욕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샤워 후 환기나 제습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이렇게 스마트한 복합형 환풍기가 있어서 환기는 물론 제습, 건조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늘 상쾌한 욕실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또 욕실 바닥은 미끄러짐 방지와 바닥 난방이 적용되어 있어 안전하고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포근한 느낌의 침실도 같이 보실까요? 먼저 해링턴 플레이스의 특별한 히든 도어 보셨나요? 벽과 문의 경계를 최소화하여 손잡이만 없다면 마치 벽처럼 느껴지는데요. 고급스럽고 심플한 디자인의 미학이 느껴집니다. 그럼 침실 내부도 같이 보시죠. 들어서자마자 창호가 보이는데요. 채광과 환기도 완벽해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또 침구류와 의류 수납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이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넉넉한 공간에 편리하게 정리해보세요. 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한여름에도 무더위 걱정 없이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재충전할 수 있는 침실입니다. 먼저 창호 덕분에 쾌적하고 환하게 느껴져서 더 좋은 공간입니다. 세대 내부 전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어 공간이 더 넓게 보이는 장점은 물론 내구성도 강하고 열 전도율도 좋아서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요. 각 실에는 대기전력 차단 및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 에너지 절감 효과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다음 공간은 디자인의 미학과 실용성이 모두 갖춰진 공간인데요. 궁금하시죠? 해링턴 플레이스의 혁신적인 설계가 돋보이는 주방입니다. 기존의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타입에서는 만나볼 수 없었던 와이드한 주방인데요. 같이 보실까요? 우선 이 주방이 더 예뻐 보였던 이유, 눈치채셨나요? 바로 주방에 딱 맞는 특화 조명 덕분입니다. 주방 라인 매입 등으로 은은하고 감성적인 주방 분위기를 연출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대형 주방이 만들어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와이드 아일랜드 식탁 덕분인데요. 와이드 아일랜드 식탁 덕분에 조리대와 준비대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 충분한 수납 공간도 생겨서 실용성까지 업그레이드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반한 공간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 주방 장식장입니다. 너무 예쁘죠? 예쁜 식기나 그릇을 장식할 수도 있고 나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는 매력이 있는 공간이에요. 또 복도 쪽에는 복도 장식장이 있어서 주방용품과 생활용품을 추가적으로 정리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와이드한 주방 덕분에 생긴 특별한 공간도 같이 보시죠. 홈바와 주방 팬트리인데요. 우선 홈바는 홈카페 등으로 꾸며보실 수 있고요.
주방 팬트리에는 다양한 주방용품도 여유롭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주방 가전은 독립형 렌지 후드, 빌트인 인덕션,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주방 상판과 벽은 세라믹 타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해드렸어요. 그리고 주방 상하부장도 빼놓을 수 없겠죠? 정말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라 많은 주방용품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 가장 큰 가전이죠. 냉장고와 김치냉장고입니다. 우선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주방 분위기와 잘 어울리고 기능까지 뛰어나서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거기에 퍼즐처럼 딱 맞는 냉장고장 덕분에 수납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데요. 특히 냉장고 조명 장식장은 미적 감각까지 더해져 주방을 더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또 주방창은 거실과 맞통풍 구조로 환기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수전도 잘 갖춰져 있고 공간도 여유로워서 세탁하기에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또 다용도실은 보조 주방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실입니다. 크고 넓은 거실에는 감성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우아한 분위기까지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다음은 채광과 환기가 잘 되는 거실 창호도 보시죠. 개방감까지 더해져서 더 넓게 보입니다. 또 거실 아트 월도 빼놓을 수 없죠. 내 집 분위기를 결정짓는 포인트 인테리어가 되어줄 뿐만 아니라 아름다움까지 더해져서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또 거실과 주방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서 럭셔리하고 모던한 분위기까지 만들어드렸어요. 방문자 확인 및 방범, 조명, 가스, 난방을 스마트하게 원격 제어할 수 있는 홈 네트워크 월 패드도 편리하게 이용해보세요. 이 공간은 부부 침실입니다. 코지한 분위기가 잘 느껴지시죠?
역시나 히든 도어로 심플한 멋을 느끼실 수 있고요. 창호 덕분에 환하고 환기도 잘 되니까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다음 공간은 모두의 로망이 실현되는 공간입니다. 빨리 가보실까요? 짠! 바로 올인원 드레스룸입니다. 먼저 슬라이딩 도어 덕분에 공간 분리 효과도 있다는 점도 참 마음에 듭니다. 다음으로 파우더장을 보시면 메이크업이나 외출 준비하실 때 사용하기 좋을 뿐만이 아니라 추가 수납 공간까지 생겨서 다양한 미용 소품도 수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드레스룸은 옷과 액세서리, 소품을 잘 보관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옷봉과 수납 서랍장을 배치해서 용도에 따라 다양하게 수납해 보실 수 있고 월판넬과 조명은 물론 시스템 선반으로 드레스룸의 품격도 높여드렸습니다. 항상 좋은 향이 날 것 같은 부부 욕실입니다. 거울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이 있어서 욕실용품을 수납하실 수 있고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물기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제역 반도체밸리 해링턴 플레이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타입을 함께 보셨는데요. 해링턴 플레이스가 최고일 수밖에 없는 이유 콕 집어 알려드릴게요. 수납의 끝판왕, 현관 주방 팬트리와 복도 장식장, 디자인과 실용성의 완성, 와이드 주방은 물론 로망의 실현, 올인원 드레스룸까지 완벽한 프리미엄을 느껴보세요. 지제역 반도체밸리 해링턴 플레이스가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